와인 터널.
안젤라, 오늘 여기는 왜 오셨어요?
네? 여기 지금 파주에 있는 산머루 와인 농장인데요. 여기가 굉장히 오래된 곳인데 한국의 머루를 이용해서 와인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외국인 친구들이랑 같이 와인 만들고 와인 마시러 왔습니다. 완전 기대돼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오,
저희가 이따 와인 병입하시면 거기에 이제 라벨을 이렇게 손님 사진 한 분 한 분마다 사진을 여기 찍어서 라벨로 뽑아드릴 건데요. 그 용의 사진을 지금 찍어야 됩니다.
It's not touch tongues, but
Okay, 1, 2, 3. Okay, 1, 2, 3.
네, 죄송합니다.
여기서 와인을 만들면은 이제 각자의 얼굴을 사진으로 찍은 다음에 라벨에 붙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진 찍었는데 엔젤, 엔젤라 <laughs> 얼굴 하나 찍었습니다. 있어. 들어가 볼게요. 시원해. 시원해.
그다음에 하는 방법은요. 요 병을 가지고 할 건데요. 그래서 이제 받으시면 됩니다. 별거 아니고요. 네. 이렇게 살짝 기울여서 맥주 따르듯이.
첫 번째 작업은 이 병에다가 여기 옹기 안에 들어있는 와인을 따르는 건데 살짝 기울여서 하래요. 이렇게 맥주 따르듯이 가지고 오고
코르크를 하나 집어넣으시고요. 네. 집어넣으시고요.
넣고 내리면
거기서부터 세게. 네, 됐습니다.
들어갔나요?
네, 들어갔죠.
됐네? 네. 네. 이거는 라벨.
네, 요건 수축 필름을 이제 열로 가열해서 마감해주는 거예요.
열이에요?
네, 600도 정도가.
네네. 금방 완성됐네요. <laughs> 이게 금방 완성됐어요. 이제는 뭐 하러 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따라가 보는 걸로.
와인 터널. History, 저희 역사입니다. 1979년도.
Since 1979.
저희 아버지가 제일 처음 머루를 심었던 연도가 1979년도입니다.
His father.
Wow.
멋있죠? 아, 네, 좋아요.
지금은 지하에 있는 와인 동굴에 들어왔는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이 와인이 한 300톤 정도 이렇게 생산할 수 있는 이제 시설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여기 이게 옹기예요. 옹기가 왜 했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뭐 유럽이나 아니면 미국 같은 그런 나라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좀 아시아 스타일의 와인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옹기를 쓴다고 합니다.
네. 입속성.
그럼 생산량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1년에 한 300톤 이상 생산하고, 네, 생산하고 있습니다.
300톤 이상? 많이 하시는구나. 여기 들어오시면은 개인용 와인 cellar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굉장히 한국적인 모양으로 이렇게 격자로 돼 있고 여기 안에 그 와인들을 보관해두는 장소가 된다고 하는데 제일 비싼 거는 200만 원짜리 와인도 있다고 해요. 자, 여기 체험장인데 가볼게요.
요거는 이제 껍질 씨앗 같이 갈아놓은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꿀도 같이 넣을 거예요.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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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ey. 그렇게 달지 않아요. 포도잼 중에서도 되게 너무 가벼운 맛이 아니라 짙은 맛. We make a jam. 네. 그리고 이제 와인 보시면은 머루두서라고 써있는데 여기 대표님이 그 성이 서씨예요. 그래서 서씨 가문의 머루주 해서 머루두서인데 한편으로는 머루드셔. <laughs> 머루 드셔요. 라는 그 뜻이기도 하죠. 재밌죠?
Wonder for year.
되게 깊이 있는 맛이에요.
Meg.
Sweet입니다.
고맙당.
고맙다. 난 소믈리에당. I'm your sommelier. <laughs>
고맙당 누나. Like, yeah.
건배.
One shot.
Best.
Love shot. 여기서 맛을 보고 그리고 또 구입도 할 수 있는 샵이 이렇게 있는데 드라이도 있고 sweet도 있고 원액도 있는데 이게 원액이에요. 우리 포도당 섭취한다 하잖아요. 근데 이거 자체가 완전히 그 에너지 충만. 이거 먹으면은 그 포도당 보충한다 그러죠? 진짜 맛있어요. 달달하고. 그리고 이제 아까 찍은 사진이 나왔습니다. 두 개 나왔는데 눈상이 너무 예쁘다. 이거를 아까 만든 와인에다가 스티커니까 딱 붙이는 거예요.
네.
이거 비싸겠는데요? 안젤라 와인이니까. 그리고 아까 찍은 사진 이렇게 나왔는데 아까 만든 와인에 이렇게 바로 라벨로 붙여서 안젤라 와인이 탄생했습니다. 여기 있는 안젤라 얼굴이 붙어있기 때문에 한 2천만 원에 해드릴게요. <laughs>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와인도 만드실 수 있고 또 와인을 직접 구입도 하실 수 있고 나만의 와인도 만들 수 있습니다. 산머루 농장 놀러 오시고요. Enjoy Taste Korea. Subscribe me.